피부로 시작하자. 나이 들수록 감소하는 줄기세포. 피부줄기세포 배양액으로 관리하라. 차바이오 그룹의 줄기세포 연구의 기술 노하우를 응집. 차바이오 그룹의 특허 피부줄기세포 분화기술 적용. 왕성하게 분열하는 피부줄기세포에서 얻은 차원이 다른 특허 원료. 단백질 313개 보유. 표피줄기세포 배양액을 신선하게 동결건조. 사용 직전 SG1 에센스와 섞어 시너지 up. 바르는 것이 다가 아니다. 피부를 깨워라. 차바이오 그룹의 특허받은 독자 성분 SG1으로 시너지 효과. 차바이오 그룹의 큐토점 기술로 시작하자. 에버셀 차움 앱솔루트 럭스셀 프로그램.